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요한복음 파노라마 서론입니다. 추천사 머릿말 요약 파노라마. 추천사, 비성서적인 주장의 파도 속에서 나침판의 역할을. 이 책은 유도순 목사님의 세 번째 방송 성경 강해집입니다. 첫 번째로 로마서 강해가 나왔고 이어 창세기 강해가 나왔으며 이번에 요한복음 강해가 출판되기에 이른 것입니다. 이 같은 작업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어 성경 66권의 방송 성경 강해가 모두 출간되기를 바랍니다. 예, 이미 출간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에 필요한 건강과 지혜와 그 밖의 것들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유도순 목사님의 방송 성경 강해는 처음에는 극동방송의 심야 시간대에서 송출되다가 많은 청취자들이 청취하기에 편한 시간대로 옮겼으면 좋겠다는 요청이 있어서 현재 방송 시간으로 옮겨졌습니다. 그 뒤에 유 목사님의 설교를 북방 지역과 국내 전역에서 청취가 가능한 아세아 방송의 이른 아침 시간대에서도 송출하게 되었습니다. 방송 설교의 1차적 평가자들이라고도 할 수 있는 방송 실무자들이 유도순 목사님의 설교에 대해 이렇게 깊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유도순 목사님의 성경 강해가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것이라는 판단 때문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영적 복음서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요한복음서는 영지주의의 위협을 받고 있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의 밝은 등불이었습니다. 유 목사님의 구속사적 관점에서 본 요한복음서 강해는 이단과 비성서적인 주장들의 파도 속에서 허덕이고 있는 이 세대 성도들에게 나침판 역할을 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요한복음서는 기록 목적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함이라. 요한복음 20장 31절. 유도순 목사님의 기도와 정성이 깃들어 있는 이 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영생을 얻게 되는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면서 삼가 추천합니다. 극동방송 아시아방송 사장 김장환. 머릿말. 저는 로마서를 통해 복음서를 만났습니다. 어느 석양의 포켓 성경을 읽으면서 산기슭을 걷고 있었습니다. 제가 읽고 있던 곳은 로마서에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하는 로마서 4장 4절에서 5절까지 말씀이었는데 그때 갑자기 성령의 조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로마서에 미친 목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로마서 강해 상하권을 쓰게 된 동기입니다. 또한 저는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만났습니다.
언약하시고 주권적으로 성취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오늘날 인간의 책임만을 강조한 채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는 얼마나 모르고 있는지요. 하나님의 주권을 만나고부터 비로소 제 마음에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평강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창세기 파노라마를 쓰게 된 동기입니다. 다음으로 저는 요한복음서를 통해서 크게 두 가지를 깨닫게 되었는데, 첫째는 성경은 기록한 목적에 입각해서 해석되어야 한다는 것이고, 둘째는 모든 사람은 메시아를 만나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 요한복음 1장 41절. 요한복음은 기록 목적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복음서입니다. 예, 20장 30절에서 31절. 성경을 올바르게 해석하는 길은 성경을 기록한 목적대로 해석하는 것일 겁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기록하게 하신 분의 의도와는 너무나 동떨어지게 자기 좋을 대로 회중이 좋아하는 대로 전해주고 있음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파노라마를 쓰게 된 동기입니다. 이상의 저서들은 책으로 펴내기에 앞서 극동방송을 통해서 10년여에 걸쳐서 방송된 내용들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것을 읽으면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내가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하고 말씀했습니다. 에베소서 3장 4절. 감히 말씀드립니다. 요한복음 파노라마를 읽으면 여러분도 메시아를 만나게 될 것이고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왜 성경을 구속사의 관점에서 보아야만 하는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책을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썼습니다. 이것은 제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약속입니다. 본서를 읽는 독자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각 장의 앞부분에 도표로 작성하여 제시한 성경 본문을 먼저 읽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주님이시여, 이 책을 읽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복음 전파에 귀하게 쓰임 받고 있는 극동방송 아시아방송 위에 복을 주시옵소서. 이 책이 나오기까지 물심양면으로 수고한 우리 교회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유도순. 요한복음 요약 파노라마. 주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믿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20장 31절. 요한복음은 말미에서 기록 목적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 복음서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합니다. 20장 31절. 이는 요한복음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예수가 누군가, 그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행해 주셨는가 하는 두 주제는 모든 복음서의 공통적인 기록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서를 해석하고 설교할 때 이 두 주제에 입각해서 증거해야만 복음서를 기록한 목적대로 바르게 사용되는 것이 됩니다. 1. 먼저 예수가 누구신가 하는 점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이 점이 1장 1절, 14절, 18절의 결부에 나타납니다. 기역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니은 1장 14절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1장 18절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합니다. 1장 18절. 즉 하나님과 함께 계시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께서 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합니다. 1장 14절. 옛적에 모세의 성막과 솔로몬의 성전에 충만했던 영광은 임마누엘에 대한 예표였던 것입니다. 예수는 이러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빌립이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하고 말하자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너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하시고 14장 8절에서 9절 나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10장 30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8장 58절. 2. 이런 맥락에서 요한복음에 계시된 예수 그리스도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것도 아니요 인류의 시조 아담으로부터 나신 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족보가 있는 것도 아니요 태어나신 출생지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요한복음 예수가 누구신가를 얼마나 드러내기를 원하고 있는가 하는 점이 구구절절이에 나타납니다. 기역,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에게 너가 누구냐 하고 묻습니다. 1장 19절. 그들은 혹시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신가 해서 물었던 것입니다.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그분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온 광야에 예비하기 위해서 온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고 증거합니다. 1장 29절. 니은 주님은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에게 너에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다면 하십니다. 4장 10절. 디귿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워있던 38년 된 병자가 고침을 받고 걸어갈 때 너더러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고 묻습니다. 5장 12절. 리을 나면서 소경되었던 자에게 그 사람이 너의 눈을 뜨게 하셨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하고 묻습니다. 9장 17절. 미음 주님께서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자 너는 어찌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하고 묻습니다. 12장 34절. 요한복음의 일차적인 기록 목적은 이렇게 반복적으로 제기되는 예수가 누구신가를 증거하기 위해서 기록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을 읽는 자와 듣는 자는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주님의 질문에 확고한 대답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3.
또한 요한복음에는 7가지 표적과 7번의 자기 선언이 나옵니다. 요한은 주님께서 행하신 많은 기사 이적 중에서 7가지만을 선별적으로 기록하면서 이를 7번의 자기 선언과 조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적이라 하지 않고 표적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기억. 주님은 내가 생명의 떡이다 하고 선언하셨는데 6장 35절 이 선언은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신 후에 하신 선언으로 표적과 선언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니은 내가 세상의 빛이라 하신 선언은 9장 5절 8장 12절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를 보게 하신 표적 후에 주어짐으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디귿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하신 선언은 11장 25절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살리시는 표적과 함께 주어졌습니다. 이 표적은 주님께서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려 오셨음을 히브리서 2장 14절 증거해주는 표적이었던 것입니다. 리을 이외에도 나는 양의 문이라 10장 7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하고 14장 6절 선언하셨는데 이는 곧 해답이다 하는 뜻입니다. 이는 내가 곧 해답이다 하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주어진 해답입니다. 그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십니다. 미음 나는 선한 목자라 하고 10장 11절 선언하셨는데 이는 에스겔 선지자로 예언하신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하신 에스겔 34장 23절 예언의 성취자로 오셨음을 의미합니다. 비유 내가 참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하고 선언하십니다. 15장 5절 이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가리키는 것으로 그를 믿는 자는 주님과 떼어놓을 수도 없고 떨어질 수도 없음을 나타냅니다. 이상의 증거들이 우리가 믿는 예수가 누구신가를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4. 다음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두 번째 목적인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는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기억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하고 말씀합니다. 1장 11절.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영접하는 것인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1장 12절 즉 믿는 것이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에는 믿음이 강조되었습니다. 니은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3장 36절 디귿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5장 24절 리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하십니다. 6장 47절.
이 점에서 중요하게 대두되는 것이 믿음의 내용이 무엇이냐 하는 점입니다. 즉, 멸망받아 마땅한 자들이 예수님의 무엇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 가능하여진단 말인가? 한마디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고 19장 30절 선언하신 구속을 믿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앞에 놓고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12장 27절. 이 점이 그 이름을 힘입어라는 20장 31절 표현에 나타납니다. 전적 타락한 인간은 자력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가 없고 누군가를 힘입을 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이 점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한 절규에서 나타납니다. 로마서 7장 24절 5. 이런 맥락에서 요한복음에는 때를 강조하면서 모든 초점이 이 때에 맞춰져 있음을 대하게 됩니다. 기억, 가나혼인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마리아의 말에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2장 4절 하십니다. 니은, 육신의 형제들이 일을 행하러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는 말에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십니다. 7장 6절. 디귿, 연보계 앞에서 말씀하셨으나 잡는 자가 없으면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일러라 합니다. 8장 20절. 리을, 주님은 십자가를 앞에 놓고 아버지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하십니다. 12장 27절. 미음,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합니다. 13장 1절. 비읍, 드디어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하시고 17장 1절. 시옷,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선언하십니다. 19장 30절. 이 구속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가졌나니 하는 것이 가능해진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를 위해 이때 오셨던 것입니다. 6, 8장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끌려온 여인이 등장하는데 이를 들어 설명함이 도움이 됩니다. 그 장면은 여인을 중심으로 한편에는 모세가 율법을 들고 서 있고 다른 한편에는 예수님이 복음을 들고 서 있는 재판 장면의 구도입니다. 기억, 모세는 율법에 기록한 대로 돌로 치라 명합니다. 선생은 어떻게 명하시겠나이까 하고 묻습니다. 니은, 주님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하십니다. 8장 11절. 누명을 쓴 자가 아니라 명백한 현행범인데 의로우신 주님께서 정죄하지 않는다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단 말인가? 이에 대한 대답이 로마서 8장 3절에 나옵니다. 율법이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즉 예수 그리스도에게 여인과 우리들의 죄를 대신 정죄하심으로 가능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문제에 대한 해답이십니다. 7. 요한복음에는 주님께서 친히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시는 말씀이 무려 25번이나 등장하는데 이를 주목해 보아야만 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하십니다. 6장 53절에서 54절 기억. 이러므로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합니다. 6장 66절. 오병이어의 식탁에는 5,000명이 모였으나 복음 진리의 식탁에는 다 물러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요한복음에는 주님을 귀신 들린 미친 자 취급하는 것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가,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7장 20절. 나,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8장 48절. 다, 유대인이 가로되 지금 너가 귀신 들린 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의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하고 비웃었던 것입니다. 8장 52절. 라, 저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혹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고 쟁론합니다. 10장 20절에서 21절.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는 4대 성인 중 한 분이 아니십니다. 그들 중 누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 이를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하고 말한 사람이 있었습니까? 우리 주님은 귀신 들린 자이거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거나 둘 중에 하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자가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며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한 11장 39절 베드로를 살릴 수가 있단 말인가? 나사로를 냄새가 나나이다 라고 한 이미 죽은 나사로를 살릴 수가 있단 말인가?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십니까? 8. 그러므로 요한복음에는 성령에 관한 언급이 많이 등장합니다. 성경 전체에 있어서 성령론은 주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행하신 다락방 강화에 집중적으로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기억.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고 선언하셨을 때 1500년 동안이나 가로막혀 있던 휘장이 비로소 열렸습니다. 죄의 담은 죄의 담은 제거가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열렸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이를 인간의 지혜로 알 수가 있단 말인가? 그래서 주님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명하셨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4절. 그러면 성령의 사명이 무엇인가? 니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15장 26절. 즉 주님께서 이루어놓으신 구속사역을 증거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곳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하신 것입니다. 16장 7절. 만일 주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심을 통해서 다 이루었다 하심이 없다면 성령은 오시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오실 이유도 없으신 것입니다. 그래야 사도행전 1장에서 주님은 승천하시고 2장에서 성령을 강림하시는 임무교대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9. 요한복음의 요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한 3장 16절입니다. 이는 요한복음의 요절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 요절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기역, 예수가 누군가? 하나님의 독생자이십니다. 니은, 왜 오셨는가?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디귿, 믿지 않는 자는 멸망을 당한다. 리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행해 주셨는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습니다. 궁극적인 증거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주님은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하시고 15장 13절 로마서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즉 확실히 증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인간의 합당한 반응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사랑입니다. 주님께서 물으십니다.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멘. 21장 15절.